처음 봤는데 지금 아마존에서 이거를 살 수 있다, 이렇게 해서 들어서 봤어요. 진짜로 팔어. 정말 눈동자 예쁜 사람들 눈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색깔 이런 색깔 종류별로 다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황당을 깜짝 놀랐는데 미국 FDA에서는 이거를 위험하니까 하지 말아라 경고를 했어요. 이게 왜 경고를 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가장 큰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. 정확한 성분을 모른다. 그러니까 이 업체가 정확한 성분을 안 밝혀요. 무슨 허브 추출물 같은 그런 식이에요. 구체적인 성분이 없기 때문에 미국 FDA에서도 이거를 무슨 검증하거나 확인할 방법이 없어 보여요. 우리 모르는 물질이니까. 그런 거를 계속 점안액을 썼을 때 또 안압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, 뭐 그로 인해서 녹내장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, 여러 가지 부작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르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부작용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없다, 위험할 수 있으니 하지 말아라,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.